어제 저녁 여덟 시 이십 분 발생한 대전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가 화재 발생 이십이 시간 만인 오늘 오후 여섯 시 완전 진화됐습니다. 소방청은 오늘 저녁 여섯 시쯤 화재가 발생한 오 층 전산실 내 삼백팔십여 개 배터리 가운데 열폭주 우려가 있는 배터리 이백여 개를 외부로 반출한 뒤 완진을 선언했습니다. 소방당국은 당초 삼백팔십여 개 배터리를 모두 반출할 예정이었지만 나머지 배터리의 경우 열폭주 우려가 없고 전산실 내부의 열기도 모두 빠져나가 위험 요소가 사라졌다고 판단해 완진을 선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완진 선언과 동시에 중앙긴급구조통제단을 해제하고 상황대책반을 가동하는 한편 발화 의심 리튬 이온 배터리를 국과수로 보내 정밀 감정을 실시하는 등 관계기관들과 합동 감식을 통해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할 예정입니다.